안녕하십니까, 통현입니다. 오늘은 신금일주가 계수를 만났을 때의 운명적 특징과 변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금은 이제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완성된 금이라 자기 상태를 유지하려 합니다. 그런데 이제 계수는, 계수의 특징은 순발력이나 적응력은 좋은데 지속성이 좀 약합니다. 그래서 신금을 닦는 힘이 좀 약하죠. 계수는 이제 두 가지 역할이 있는데, 하나는 이제 윤하는 역할이 있습니다. 윤. 윤이 되는 것은 이제 뭐냐면 맑게 닦는 역할이다. 윤기나게 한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윤으로 이제 조후 역할을 이제 잘하는 게 있는데, 또 하나는 뭐냐면 습기가 되죠. 습기. 습기. 네. 습기으로 물이 적으면 신금을 이제 녹슬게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녹을 슬게 한다. 녹슬게 한다. 그래서 이제 신금이 이제 병화가 있거나, 그렇지 않으면 신금의 병화를 끌어와도 계수가 있으면 병화의 빛을 차단해서 병화를 흐리게 해서 신금을 비춰주지를 못합니다. 예. 그래서 인간사로 비유하면 병화는 뭐예요? 관이죠, 관. 예. 인간사로 비유하면은 이 관이기 때문에 직장운이나 명예가 약해지거나 혹은 관재구설수, 관을 에, 관이 약해지기 때문에 관재구설수를 일으키게 되고, 또 이거는 가정사로 볼 때는 남편이 되지 않습니까? 여자의 경우에는. 그러니까 남편 떡이 에, 이제 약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게 뭐냐면 아까도 말했지만은 나쁘게 작용하면은 습기가 돼서 녹물이 떨어지는 격이라 눈물을 흘리는 신금이 되어 화류계 팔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좋게 작용할 때는 여름에 이렇게 신금이 이제 화가 많다면은 조후 역할을 하게 되면은 좋게 되고요. 또 화를, 왕한 화를 통제하여 도리어 명예를 드높일 수가 있는 것은 이제 좋게 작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주 구조에 따라서 좋고 나쁨이 갈라지겠, 달라지겠죠. 사주에 화가 없을 때는 만약에 무게가 있으면은 이것이 이제 합해서 화가 된다 이거죠. 이렇게 되면은 에, 무지개를 만들어내는 것처럼 정신적인 빛으로 좋은 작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계축, 기미, 신미, 계사라는 여자 사주가 있습니다. 이 사주는 중국 여인인데요. 이 사주를 여러분들이 보실 때 딱 보게 되면은 이 사주는 이제 토가 많죠. 토가 많다. 토가 많은데 이 사주는 이제 미월달에 기토가 투출해서 이제 격으로는 인수격으로서 우리가 볼 수 있지만서도 미월에 태어나고 삼, 사미미 이렇게 토가 조열한 토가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이런 사람은 조후적으로도 뭐냐면은 물이 들어와야 좋다 이거죠. 물. 습기가 들어와야 좋다 이거죠. 이렇게 토가, 토가 많으면은 종격이 아닌 이상 많은 것이 이제 병이 됩니다. 병이. 그러면 이 병을 해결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해결하는 자, 거는 이제 극설로 해결을 합니다. 극설로. 극설. 그러니까 토를 뭐예요? 토가, 에, 토를 극하는 건 목이죠. 목. 목으로서 토를 조절하거나 혹은 토를 설하는 것은 금이죠. 토생금에서 토의 기운을 약화시키거나 이렇게 해야지 되는데, 에, 금은 이제 토, 토를 설하니까 금이 좋긴 좋은데 여기서는 금이 왕해지면은 에, 신금이 왕해지는 거 아닙니까? 에, 그렇게 되게 되면은 내 몸은 건강할 수 있을지 몰라도 뭐냐면은 육친의 덕이나 부모의 덕은 없기 때문에 에, 금운은 에, 뭐냐면 몸만 좋아지지 사회적인 성과를 거두기는 좀 힘든 것이 금이고, 에, 여기서는 이제 목이 들어와야 진짜 자기가 에, 좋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초년의 금운은 에, 건강은 한데 부모 덕이 없이 이제 살아왔죠. 에, 그리고 이제 여자는 이제 남자하고 달리 에, 관의 상태, 즉 남자의 상태를 우리가 먼저 잘 봐야 되는데, 에, 남자의 상태를 본다는 것은 여자가 에, 남자의 우선 남자와의 인연을 보는 거고, 그 다음에 또 남편 복을 이제 보게 되는데, 이 사주는 이제 조열하여 토가 왕해지는 것이 이제 좋지 않기 때문에 화가 오게 되면 다시 화생토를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뭐예요? 조열한 것이 화기 때문에 또 조열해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먼지가 많이 나는 거죠, 먼지가. 그러니까 좋지 않죠.
그러니까 이제 물상적으로 보면 신금 보석이 가뜩이나 토가 많아서 먼지가 에, 끼어 있는데 또 화가 오면은 뭐예요? 그 먼지가 더 쌓이는 거죠. 그래서 남자를 가까이 하면은 화생토에서 신금 보석이 더욱 덜어지기 때문에 남편 떡이 이제 없는 거죠. 이 사주의 이제 첫 번 남자는 에, 요 미중정화를 에, 우리가 이제 보게 되는 겁니다. 미중정화를. 미중정화가 에, 이 사람의 에, 일찍 결혼한 남자인데 이제 임술운에 임술운에 축술미 삼형살을 이루죠. 그래서 뭐예요? 가뜩이나 화가 뭐예요? 약한데 예, 이렇게 화가 수, 이렇게 축술미 삼형하면 화가 튀어나왔다가 다시 들어갑니다. 다시. 예. 임술운에는 튀어나오면은 화가 튀어나오면 수에서 그걸 받죠. 예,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냐면 이게 화의 무덤이 되는 거죠. 무덤. 그러니까 화가 힘이 없어지는 거죠. 다시 들어가죠. 예, 나와서 그것을 에, 생해주는 목 같은 게 있으면 괜찮은데 예, 어설피 형충을 해갖고 나 개고를 한다 하더라도 그것을 받아주는 것이 없어, 없으면 또 그것을 무력화하는 것이 있으면은 이제 더 나빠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의 남편은 이제 사업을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사업을 하면서 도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이 사람의 남편과 이혼을 했는데 남편은 이제 이혼한 후 죽었습니다. 근데 그 남편이 개띠예요, 개띠. 술생입니다. 술생. 여기서 술생이 들어오면 어떻게 됩니까? 축술미 삼형이 벌어지잖아요. 그래서 내 사주를 보고서 어떤 남자의 띠가 들어오느냐도 우리가 유심히 살펴봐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람은 갑자운에, 이 갑자운 가갖고 또 남자를 만났어요. 이제 이 미중정화를 또 만났습니다. 근데 이것은 이제 자미 상천하잖아요. 그 일지는 배우자궁인데 거기를 이렇게 상천, 원진, 상천 이런 살이 들어오기 때문에 요것은 이제 좋은 그런 인연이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럴 때 만나면 이혼하기가 쉽습니다. 결혼하더라도. 나중에 이제 이 사화 남자를 또 만나게 돼요. 근데 이 사화 남자는 이제 병신합이 합이 되기 때문에, 예, 합은 잘 되나, 이 사화 남편과 살면은 이제 그 위에 있는 계수가 작용을 하잖아요. 계수가. 예, 남편. 그러면은 이 계수가 사화를 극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면은 남편이 아프거나 또 무능해질 수가 있습니다. 이 사주는 이제 그 남편과의 관계에 있어서의 그거 이 축술미는 나쁘지만 이 축미충은 좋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축미충은 왜 좋은 역할을 하냐? 이렇게 에, 조열한 토를 뭐냐, 습토로서 이런 것을 갖다가 배토라고 그러는데, 배토 혹은 객토라고 그러죠. 그래갖고 조열한 땅을 갖다가 뭐예요? 배토를 해서 상당히 좋은 땅으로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형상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좋은 역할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메마른 토를 객토하여 조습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미중 속에 있는 을목, 이 을목들이 잘 이렇게 올라오죠. 잘 자란다 이겁니다. 그러면 을목은 뭐냐? 이건 재 아닙니까? 재. 재. 재가 잘 자란다 이거죠. 그러니까 미 안에, 미토 안에 있는 갑을목이 이제 잘 자라는 거죠. 그래서 재물복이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계해운에, 계해운에 한국으로 와서 자기가 먹고 살 길을 마련하려고 한국으로 오는 배에서 마사지업 하는 여자를 만나갖고 이 사람한테 이제 두 달을 배웠어요. 그래갖고 그 여자의 업소에서 마사지를 했는데 너무 마사지를 시원하게 잘해서 손님이 줄을 섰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 여자는 쌍미토 아닙니까? 이게, 이게 현침살 아니에요. 현침살. 이게 현침살이기 때문에 에, 이 아주 시원하게 아주 꾹꾹 급소를 잘 눌러줘 갖고 손님에게 에, 시원하게 잘한다고 해서 단골이 많이 생겼어요. 그래갖고 이제 이 사람이 이제 남의 밑에만 있는 것보다는 자기 업소를 차려야겠다 그래서 업소를 차려갖고 잘 돼서 마사지 업소를 몇 개나 운영하며 이 계운에 엄청나게 돈을 벌었습니다. 예, 이때 이제 뭐냐면은 조열한 땅에 수기를 공급하니까 이 재가 잘 자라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이 을목이 이 사람한테는 을목이 상당히 중요한 건데, 이 을목은 이제 뭐냐면은 우리가 인체상으로 손가락을 의미합니다. 근데 이제 축미충을 하니까는 손가락을 잘 써갖고, 예, 돈을 잘 버는 명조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 축미충은 뭐냐면 상당히 좋은 역할을 많이 해서, 어, 이렇게 되게 되면 이제 채소도 잘 자란다 그래서 나물도 잘 무치고 또 요리도 잘합니다, 이 여자가. 예. 이제 무술년에는, 무술년에는 어떻게 됩니까? 축술미 또 삼형살이 벌어지죠. 그래서 미중 정화가 튀어나와 갖고 과거에 알았던 남자가 연락 오기도 했습니다. 이 여성은 미중정화는 형살이 껴서 이제 오래 못 살게 되고, 나중에는 이제 사중병화와 이제 살게 되는 그런 팔자인데, 이 관이 똑똑한 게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남자 저 남자를 이제 거치게 되는 팔자입니다. 이 사람은 이제 을운까지는 이제 잘, 에, 운이 좋아서 잘 벌고, 이 축운은 어떻게 했어요? 축운은 이렇게 하나가 와서 건드리는 건 좋은데, 수, 축운은 사축 금국이 되고 또 하나 있는 축미충도 충하기 때문에, 에, 이럴 때는 이제 뭐냐면은 건강이 무너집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한테는 꼭 이럴 때 보험을 좀 잘 들어, 들어놔라 이렇게 해야지 그 혜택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축운에는 건강관리를 좀 잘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사주는 조열하기 때문에 토가 목이 잘 자라려면은 목이 들어오는 것보다는 에, 물운이 들어오는 게 더 좋습니다. 그래야지 수생 먹게 갖고 조열한 걸 해결하고, 에, 무, 나무가 잘 자라죠. 이 사주는 뭐예요? 사주가 조하다. 에, 그래서 물이 없으면은 이 나무가 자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직접적인 목보다는 물운이 들어와야지 더 크게 재물을 벌 수 있는 그런 사주라고 여러분들께 설명하고 싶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